인도네시아가 먼저 약속을 어기고 라팔을 사고 F-16을 산다고 했으며 우리에겐 여러 번 지불 약속을 어겼으니 이런 현저한 잘못은 얼마든지 계약 파기를 할 수 있다. 끝내라. 믿을 수 없는 나라의 기술 공유는 국부 유출이다. 돈을 가져와도 핵심은 피하고 일반적인 기술만 제공되어야 하며 미래를 위해 파기가 최선이다. 표본을 보여야 한다. 다음은 오늘 주제에 대한 주요 내용입니다. 한국을 무시하고 뒤통수 칠 생각만 거듭하던 인도네시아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한국이 개발한 어떤 기술 덕분에 인도네시아가 삽시간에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자신들도 공유받을 수 있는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분담금 때문에 공유받지 못하고 찬밥 신세로 전락한 것입니다. 이 기술은 KF-21에 탑재되기 전 한국의 무인 전투기에 우선 탑재돼 운용될 것으로 내다봐지고 있는데 5세대 이상 전투기로 거듭나기 위해 꼭 필요한 기술로 알려져 인도네시아가 당황하고 있죠. 인도네시아 언론은 인도네시아 정부가 급하게 한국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 하고 있으나 한국은 단칼에 인도네시아를 쫓아냈다고 하는데요. 대체 어떤 기술이고 인도네시아가 한국을 향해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정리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총사업비 8조 원이 들어기는 한국 차세대 전투기 KF-21 시제기가 모든 지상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이제 첫 비행만 남겨두고 있는데 KAI가 오는 19일에 KF-21이 초도 비행을 갖겠다고 밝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위사업청과 KAI에 따르면 시 제1호기는 최초 비행 시 무리하지 않고 경비행기 속도인 시속 약 400km로 약 30분에서 40분간 사천상공을 선회할 예정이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 제1호기뿐만 아니라 시 제2호기는 9월, 3호기와 4호기는 연내 비행시험에 돌입하고 나머지 5, 6호기는 내년 상반기 중 초도 비행을 갖게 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6대의 시제기들은 양산 전까지 2200회 이상을 날아 전투기 성능을 점검하고 결함을 잡아낼 것이라고 KAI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문제는 날씨가 관건입니다. KF-21의 초도 비행이 안전하게 성공하기 위해선 기상 상태가 중요한데 최근 장마가 걸림돌이 되고 있죠. 만약 활주로가 있는 경남 사천의 다음 주 날씨가 안 좋으면 한 주를 건너뛰어 이달 마지막 주에 첫 비행을 할 예정이며 관계자들은 일기예보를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F-21의 초도 비행이 코앞에 있자 일본 군사 전문 매체 항공만 능론도 KF-21의 초도 비행 소식을 대서특필하며 이미 많은 중동 국가들이 KF-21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서 첫 비행에 성공하면 수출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밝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KF-21이 곧 하늘을 나는 상황에서 한국 언론뿐만 아니라 일본 언론에서도 인도네시아에 시제기가 제공된다거나 기술 이전 심지어 기체를 팔겠다는 내용이 없어 당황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신들도 인도네시아가 여러 번 한국의 뒤통수를 치며 거짓말과 잘못된 정보를 섞는 등 한국을 혼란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가 사업에서 빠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죠. 특히 인도네시아가 작년 한국에 납입해야 할 분담금을 갚겠다고 말하며 사정이 어려우니 일부는 현물로 지불하겠다고 밝혔지만 아직까지 한 푼도 안 낸 것으로 드러나 분노를 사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뒤로는 KF-21 대신 프랑스 라팔 전투기를 구매하기 위해 돈을 풀며 분담금으로 먼저 갚아야 할 것을 라팔 전투기 구입으로 소진하는 황당한 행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프랑스 경제지 라트리뷴은 소식통을 인용해 인도네시아가 다쏘 항공과 라팔 전투기 6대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는 보도를 남기며 계약이 급물살을 타고 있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어 주문 대수와 상관없이 계약의 성과가 좋다고 말하며 플로랑스 파를리 프랑스 국방장관이 인도네시아를 방문해 더 새롭고 실질적인 주문을 따낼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을 내놓았죠. 새롭고 실질적인 주문이라고 했을 때 구입 대수는 대략 30, 36대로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는 라팔 전투기를 구입하겠다고 나선 인니의 태도에 한국은 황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KF-21의 지분을 투자한 인니가 스스로 유리한 조건을 버리고 비싼 값을 들여 추가 전투기를 구매하겠다고 나섰기 때문인데요. 한국인들의 분노에 기름을 끼얹은 것은 바로 인도네시아 공군 참모총장인 파자르 프라세티오의 발언이었습니다. 그는 2024년까지 다양한 현대식 장비를 갖출 것을 이야기하면서 KF-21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F-15EX와 라팔 전투기를 가장 먼저 이야기했기 때문이죠. 이들의 안중에는 KF-21의 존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다가 잘못 계약한 KF-21 때문에 돈을 소모해야 하는 것으로 여기는 인도네시아의 황당한 사고방식은 참을 인을 100번 새겨도 모자랄 지경이죠. 여기까지만 해도 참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더욱 상황을 악화시킨 일이 벌어졌습니다. 분담금을 내놓으라는 한국 정부의 태도에 열이 받았는지 인도네시아 언론에서 되레 한국의 태도를 비난했기 때문이죠. 인도네시아 현지 매체 마나도 포스트는 기사를 통해 한국이 인도네시아 대표단의 데이터를 훔쳤다고 주장하며 KF-21의 핵심 기술에 대해 인도네시아 기술진 접근을 막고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또한 10년도 더 넘은 2011년 국정원의 인도네시아 대표단 숙소 절도 사건을 거론하면서 한국의 잘못으로 몰고 있죠.
당시 이를 다시 상기하며 마나도 포스트는 KF-21의 핵심 기술에 인도네시아 기술진이 금지된 것이 재협상의 주요 이유이며 자신들은 항상 협상에 적극적인 태도로 나왔고 오히려 한국이 재협상에 무례한 태도로 나온 것이라는 주장을 펼친 것이죠. 그러나 이는 가짜 정보에 기반한 주장입니다. 한국 정부는 분담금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KF-21에 있어 더 이상 인도네시아와 연관되고 싶지 않은 상황인데 되레 인도네시아 기술진을 방해하면서 협상을 지지부진하게 만드는 것은 언어도단인 일이나 마찬가지죠. 7,041억 원의 미납금을 차일피일 미루며 오히려 라팔 전투기 수입을 고려하고 있는 인도네시아의 태도는 모른 척하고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국민들을 선동해 한국을 비난한 것입니다. 다른 언론인 조나자카르타, 제이너제커터는 KF-21 전투기 관련 인도네시아가 한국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파트너라는 점을 상기했는데요. 자신들이 없으면 한국은 동남아시아의 전투기 수출이 불가능하다며 자신들을 무시하는 행동을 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사설을 실었습니다. 사설에서는 이전부터 인도네시아가 한국 무기를 수입했기 때문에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도 한국 무기를 믿고 수입할 수 있었던 것이라며 이 은혜를 잊어버리고 한국이 KF-21에 대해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그건 오히려 향후 동남아 시장 진출에 방해가 될 것이라는 협박을 한 것입니다. 어디까지나 돈을 안 갚고 있는 자신들이 칼자루를 쥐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태도가 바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개발한 스텔스 터보팬 엔진 때문입니다. 최근 실증을 마치고 무인 전투기에 탑재할 것으로 보이는 이 엔진이 KF-21에도 들어갈 수 있다는 소문이 돌면서 태도가 바뀐 것입니다. 유무인 전투기 복합운용체계 MUM-T에 있어 핵심 파츠인 이 엔진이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엔진이라는 것이 드러나면서 인도네시아에서 독자적인 엔진에 눈독을 들인 것인데요. 얼마 전 유무인 복합 운용체계의 중요성이 대두되면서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무인 전투기의 스펙에 대한 궁금증이 솟아오른 가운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무인 전투기에 들어갈 터보팬 엔진 정보를 공개한 것입니다. 바로 저피탐 ED 102 노즐을 단 터보팬 엔진으로 5,500, 8,000파운드의 추력을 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아직 KF-21에 탑재하기엔 추력이 부족하지만 몇 년 안에 KF-21에 탑재할 수 있을 만큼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새 엔진에 저피탐 ED 102 노즐을 사용한 결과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성능 시험 평가에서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한 결과 저피탐 ED 102 노즐을 사용한 엔진이 일반 노즐 엔진보다 배기열이 발견되지 않은 것인데요. 이는 F-22 랩터에 탑재된 노즐과 같이 배기가스를 2차원으로 만들어 배기열을 줄이는 원리와 비슷합니다. 배기열이 발견되지 않을 경우 적외선 추적장치의 모습이 잘 안 드러날 뿐더러 열 추적 미사일을 회피하는 데도 효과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도네시아에서도 현재 무인 전투기 개발과 함께 독자 엔진 개발에 대한 열의가 높은 상황인데요. 그런데 한국이 KF-21에 들어갈 터보팬 엔진을 개발했다는 소식에 인도네시아가 몸이 달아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KF-21 기술을 인도네시아가 완전히 이전받을 수 있으면 터보팬 엔진 기술을 인도네시아가 그대로 이어받아 향후 무인 전투기 관련해 인도네시아가 개발에 나설 수 있죠. 한국 기술에 탑승해 인도네시아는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첨단 엔진 기술과 무인 전투기 제조에 있어 세계에 뒤처지지 않을 수 있게 되자 라팔 전투기 구입에 열의를 보이며 KF-21을 거들떠도 안 보던 인도네시아가 다시 고개를 돌려 한국의 KF-21에 관심을 보이는 것은 이 때문이죠. 게다가 한국이 공개한 KF-21 관련 한국형 독침 무기가 무장해 상당 부분 사용될 것이 알려지면서 인도네시아가 충격에 빠진 것입니다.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등이 무장에 사용될 것이며 현재 미국과 러시아 등 일부 국가만 개발에 성공했다고 알려진 극초음속 미사일이 달릴 수 있다는 소식에 인도네시아가 큰 관심을 보였죠. 아니나 다를까 인도네시아는 즉각 행동에 옮겼습니다. 최근 자국 조종사 및 기술진 39명을 한국에 파견한 것인데요. 특히 조종사를 한국에 파견해 기술만 빼오는 것 아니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 때문에 KF-21 비용 분담 합의서에 일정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서는 기술자와 비행사가 KF-21에 접근하는 것을 막아야 하는 것이 합당한 상황인데요. 한국도 내부의 불만을 인지해서 접근을 막고 있지만 인도네시아가 줄기차게 한국에게 접근 요청을 했습니다. 한국도 강경한 태도를 유지하며 인도네시아에게 기술은 물론이고 KF-21 실제 시험 비행과도 관련해 어떤 정보를 주지 않으며 인도네시아의 얌체짓을 막고 있습니다. 인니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 셈입니다. 강경한 한국의 마음을 풀기 위해 인도네시아는 갖은 수를 써가며 기술을 공유해달라고 하는 가운데 과연 원하는 기술을 볼 수 있게 될까요? 인도네시아가 제발 정신 차리고 분담금을 하루 빨리라도 한국에게 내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분담금 받지 말고 기술도 공유하지 마라. 이건 전 국민의 염원이다. 원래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얕은 꼼수로 이득만 챙기려는 인도네시아와는 거래를 끊어 신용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똑똑히 보여주어야 한다. 인니와의 협력은 점점 힘든 상황으로 가는 듯합니다. 인니가 정상적인 납부를 하고 동남아 거점으로 조립과 정비 능력을 전수받았으면 자기들도 최신 전투기에 기술 습득에 좋은 기회가 됐을 텐데 멍청한 놈들이 그 기회를 스스로 차버리는 꼴이니 우리도 다른 동남아 국가와 협력을 도모하는 투트랙 전략으로 가야겠죠. 그리고 인니야.
기납부한 분담금 2천억 고마웠어 개꿀. KF-21이 시험 비행에 성공하면 중동의 많은 나라들이 수입할 것입니다. 신뢰는 한 번 깨지면 다시 원상 복구할 수 없다. 믿음이라는 건 바로 그런 것. 인도네시아는 마치 양치기 소년 같이 행동했고 여러 번 기회를 줬음에도 거짓말을 일 삼았기에 이는 자업자득이고 모든 불이익은 자신들이 감수해야 될 것이다. 우리나라는 인도네시아를 버려야 한다.